술술 심고인물이에요. 이웃집 아파트에 갔더니 그 안이 텅 비어 있어서 그 아파트를 remodeling을 시작했어요. 제일 먼저 거실과 주방 꾸미기를 시작했는데요. 주방은 지금 냉장고랑 어떤 색깔로 배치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핑크색으로 마치 신혼 느낌의 핑크핑크한 느낌의 그러한 주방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핑크색 계열의 냉장고 그리고 주방 싱크대 이렇게 꾸미기 시작했어요. 데코템들은 CC템 위주로 꾸몄어요. 그래서 보면 싱크대나 냉장고 그리고 위에 선반이라든지 에어컨 이런 것들이 다 지금 CC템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허브, 이렇게 허브를 이제 식물을 기르면서 여기서 허브로 이제 차도 만들고 음식에 넣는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야채랑 두부 준비하고 있었던 것처럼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커튼도 이제 달아줬는데요. 핑크 느낌으로 했고요. 그리고 거실을 꾸미기 시작했는데 거실에는 이렇게 난로랑 TV 그리고 간단하게 지금 보면 제가 처음에 올 화이트로 꾸미기 시작했었어요. 벽지가 약간 퍼플색이라 어두워서 이렇게 꾸몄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제가 벽지를 그냥 냅두려고 했다가 너무 어둡더라고요. 이게 핑크로 냅둬도. 그래서 벽지를 바꾸기로 했던 거예요. 책꽂이는 최대한 그 바깥에 풍경을 이렇게 좀 안 가리는 그런 걸로 배치하고 싶어서 좀 고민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을 꾸몄을 때 화장실은 최대한 이제 밝고 그리고 좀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는 것들 하려고 그랬는데요. 시스템 중에 오류가 있어서 설치가 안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그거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벽지를 밝은 색으로 바꾸기 시작했어요. 퍼플이었던 거실 쪽, 주방 쪽 그거를 바꾸면서 가구도 처음에 올 화이트였다가 약간 나무색이 우드가 들어간 화이트로 바꿨고요. 책꽂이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자꾸 창문을 가려서 책꽂이는 선택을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안방, 방이 딱 두 개더라고요. 근데 이제 양쪽에 방하고 옷장, 다른 한 방은 또 다른 방 이렇게 꾸미는 것보다 옆방은 옷방으로 선택을 하고 한 방은 그냥 침실로 이렇게 침실과 옷방 이렇게 나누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방은 그냥 침대만 배치해놓고 옷방부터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가질 수 없었던 명품 가방과 모자들, 명품 모자들을 쫙 그 위에 선반에 깔아뒀어요. 대리만족이죠, 심즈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안방에는 단순하게 그냥 침대와 그 다음에 TV 이렇게 해서 안방이 약간 휴식? 이런 느낌으로, 휴식할 수 있는 공간 느낌으로 리모델링을 완성했습니다. 바이.